예산감시 운동을 3월 3일 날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예산감시 운동을 한번 해보겠다. 왜 3월 3일 날 했냐면은 3월 3일 날이 원래 이제 국세청이 만들어진 날이거든요. 국세청이 만들어진 날이고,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납세자의 날로 바뀌었는데, 당시에는 조세의 날이었습니다. 조세의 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국세청이 이렇게 주관을 해서 뭡니까, 이게 저금, 저축 많이 한, 그다음에 세금 많이 낸, 뭐 이런 사람들 불러다가 이제 연예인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상 주고. 그랬었던 날이 이제 조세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98년 3월 3일 날, 야, 이게 무슨 조세의 날이냐. 우리가 이제 세금을 내는 납세자의 입장에서 내가 낸 세금이 잘 쓰였는지 그것을 따져보고 하는 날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상징적으로 3월 3일 날 3월 3일을 납세자의 날로 우리가 스스로 선언을 하고 예산감시 운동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이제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내용이 세 가지였습니다. 저희가 방향이 하나는 예산에 대해서 투명 예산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투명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예산 정보들이 충분하게 시민들한테 세금을 내는 납세자들한테 얼마를 걷었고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를 공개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산 정보를 좀 공개해야 된다. 이런 면에서 투명 예산이었고요. 마침 정보공개법이 시행이 된 게 98년 1월 1일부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저희들이 예산을 투명하게 공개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투명 예산이었고, 두 번째가 책임 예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책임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예산이 낭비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납세자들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이 낭비되더라도 누군가에게 책임지는 사람이 있으면 이 부분과 관련해서 반복이 안 될 텐데, 많게는 수천억 이런 예산을 낭비하더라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가 주장했던 것이 납세자 소송법이었습니다. 납세자 소송법을 제정하고 그것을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도적 내용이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책임 예산의 내용이었고요. 근데 실제로 납세자 소송법은 아직까지도 법제화되지 못했습니다. 몇 차례 이제 의회에, 국회에 법이 상정이 되긴 했었습니다만은 되지 못했고, 대신 이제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도가 도입이 됐죠. 그게 이제 주민소송 제도는 도입이 됐습니다. 근데 국회의원들이 아마 이제 그게 이제 국가 차원에서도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이게 주로 이제 국회의원들도 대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그걸 지방자치 차원에서의 주민소송으로는 도입이 됐지만 전체 국가 차원의 납세자 소송은 도입이 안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주장을 했던 것이 이 참여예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을 내는 그 의무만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내가 낸 세금이 어떠한 우선순위에 의해서 쓰여질 수 있는지 그 부분과 관련해서 납세자들이 참여해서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런 측면에서의 이제 참여예산이었습니다. 크게 보면 이렇게 저희가 그 투명예산, 그다음에 책임예산, 참여예산 이 세 가지를 저희가 주장했던 주된 내용이었는데, 그 정보공개법은 우리 하승수 소장님 와 계시지만 당시에 이제 정보공개 운동을 98년 1월 1일 행정정보공개법이 되면서 이제 진행이 됐고, 납세자 소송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 그 법제화되어 있지는 않고 지방자치 차원에서는 주민소송으로 법제화됐고, 그 다음에 이제 참여예산은 2005년도에 그 지방재정법이 바뀌었었습니다. 지방재정법이 바뀌면서 그 참여예산을 조항이 들어갔죠. 근데 당시만 하더라도 그 조항이 들어갔을 때 저희가 애초에 아는 의무조항이었습니다. 참여예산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었는데 법이 통과됐다고 해서 보니까는 그 뒤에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임의조항으로. 그래서 2005년도에는 참여예산이 이제 도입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게 그 올해 3월에 다시 지방재정법이 부분 개정이 되면서 그 뭡니까 의무조항으로 하여야 한다라는 것으로 이제 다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지방자치단체들이 그 지금 참여예산 조례를 없었던 데는 만들고 하는 과정에 있고, 그 시행을 9월 9일로 이렇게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9월 9일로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금 참여예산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 뭐 몇몇 지방자치단체에서 의욕적으로 잘하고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알고 있는 범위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 첫 번째는 그 인천 이제 연수구 같은 경우 그 참여예산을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수구 같은 경우가 이제 특징적인 것이 그 참여예산과 관련해서 일단은 이게 이제 그 예산학교를 그 지역에서 참여예산 네트워크라고 계속 지역에서 운동하던 단체한테 위탁 교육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단체가 지금 주로 하고 있었던 것이 뭐였냐면 찾아가는 예산학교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이렇게 장소 빌려갖고 와라 이런 게 아니라 그 구청의 협조를 받아서 그러면 구의 그 주요 행사 일정들 있지 않습니까? 이게 나와 있으면 거기에 협조를 구해갖고서 이쪽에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걸 이제 강사단 비슷하게 이제 훈련을 시켜서 그 사람들이 계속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 10분에서 15분짜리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서 참여예산이 뭐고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거고 이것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런 설명회를 쭉 한 거죠. 그거를 한 두 달 동안 한 70여 회, 한 80회 가까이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역위원들도 모집하고 시민위원들도 모집하고 참여예산을 설명하는 뭐 이제 이런 부분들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뭐 조례 내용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래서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천시 같은 경우가 대단히 이제 또 의욕을 갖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천시 같은 경우에 특징적인 것이 그 지역회의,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참여예산이 작동하는 체계가 동단위에서의 의견을 수렴하는 지역회의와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동에서 올라온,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인터넷이나 다양한 통로에서 올라온 시민들의 요구를 그 우선순위를 정하고 최종적으로 조율하는 보통 이제 시민위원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 두는 데도 있고 안 두는 데도 있습니다만은 민간협의회 혹은 조정위원회 이렇게 해서 뭡니까 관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예산을 조율하는, 그 다음에 그 전체를 설계하고 진행을 모니터하고 평가하고 그 개선안을 만드는 연구회, 뭐 이런 한 4가지 정도 기구를 통해서 참여예산이 작동을 하는데, 부천시 같은 경우에는 그 규모 면에서 최고입니다. 아예 그러니까 동단위 지역위원회의 규모를 100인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천시가 총 37개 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100명씩 하면은 3,700명의 그 시민 참여위원들이 구성이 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는 그래서 동별로 그 100인 이내로 규정을 하고 모집을 했더니만 평균 73명이 모였더라고요. 모집이 돼서 지금 현재 약 3,000명 정도로 그 지역위원회를 꾸렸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지역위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뭡니까 그 참여예산에 대한 설명도 예산학교도 개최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이게 위원들의 참여예산의 그 규모면으로 봤을 때는 뭐 전국 그 최고의 그 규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실제 이제 이것이 어느 정도 작동을 하고 활동이 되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또 연말에 가서 또 진행 경과를 봐야 되는데, 아무튼 그러한 부분에서는 대단히 이제 그 특징적으로 그 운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뭐 수원시 같은 경우에도 그 이게 이제 아마 대부분 그 고민스러운 게 요즘에 이제 제가 몇 군데에서 전화를 받았던 것이 큰 동네였습니다. 큰 동네. 그러니까 광역 단위에 있어서의 참여 예산을 어떻게 하는 게 이게 효과적일 거냐. 저희들도 그 부분을 이렇게 많이 고민을 안 했던 영역이거든요. 근데 지방자치단체에서 법이 이렇게 바뀌니까 이제 지금 인천이라든가 지금 현재는 대전광역시만이 이제 그 참여예산 조례가 있고 그 가동이 일부 이제 되고 있습니다만 나머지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인천이라든가 부산이라든가 광역단체에서도 이제 그 참여예산을 준비하고 있는데 광역도 이게 기초처럼 이게 동단위로 이렇게 좀 진행되는 것이 맞냐 <laughs> 이게 이제 고민이더라고요. 워낙 이제 부산만 해도 좀 400만 이렇게 되는 대상으로 해서 이게 어떻게 참여 예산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부산 지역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인천도 마찬가지죠. 그 100만이 넘어가는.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조금 모델이 될 수 있는 것이 수원시인 것 같습니다. 수원도 이제 100만이 넘어가는 기초이지만은 규모인데, 그래서 수원은 구 단위로 지역회의를 꾸린 겁니다. 구 단위로 지역, 동단위가 아니고 지역회의를 꾸리고 그 부분과 관련해서 시 차원의 시민위원회를 꾸려서 그것을 서로 연결하는 이러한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또 저희가 아마 이 광역 단위에서 참여 예산을 도입을 할 때 그 기존에 그러니까 구 단위에서 하고 있는 참여 예산과 어떤 식으로 좀 연결을 시키고 할 것인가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또 수원시가 또 이게 조금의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는 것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기타 지역과 관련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다 지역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하는데, 한 가지 이제 또 이제 저희가 고민스러운 게 저기지 않습니까? 뭐겠습니까? 이게 경기교육청하고 서울교육청이 참여예산제를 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교육자치하고 지방자치가 분리되어 있어서 교육과 관련된 예산들은 단위 학교는 이제 학교 운영위원회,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그 전체 교육 예산은 교육청에서 이렇게 주관을 집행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 내용과 관련해서 이게 이제 교육 예산의 참여 예산이 어떻게 이제 가동이 될지, 지금 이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그 뭡니까 참여위원을 모집한다고 공고를 냈습니다. 교육청에서. 그래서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 단계인데, 그것 자체가 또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한 가지 제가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그 김상곤 경기도 교육감이 실제로는 참여예산을 했었습니다. 한번 해보겠다라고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그 교육감은, 이제 경기도 차원에서의 교육감은 대단히 의지를 갖고 그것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문제가 되는 게 그걸 이제 그 지청이라고 그러나요? 지역교육청에서 아, 이게 훌륭한 제도니까 우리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실제 시행이 뭐 지역에서 하겠다라고 하니까는 지역으로 넘어가니까 이게 그냥 형식적으로 지역에서 뭡니까? 설명회 정도 한번 하는 거 의견이 있으면 얘기해라. 뭐 이런 식으로 형식적으로 진행되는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이게 이제 실제 좀 교육의 이해 당사자들, 그러니까 누구겠습니까? 그 청소년들, 학생들부터 교사, 그 다음에 학부모, 이런 이해관계자들의 의견들을 좀 잘 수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게 좀 진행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교육 차원에서도 지금 서울이나 그다음에 경기도 차원에서 참여예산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정도 상황을 좀 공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참여예산이 뭐 왜 필요하냐, 이 얘기와 관련해서 저희가 워낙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 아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그 단체장의 권한이 저희는 지방자치 자체가 이제 설계가 될 때 그 단체장의 권한이 대단히 압도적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 지방의회와 지방자치단체가 이렇게 서로 견제하고 감시할 수 있는 흔히 이제 그런 기관 대립형 이런 것으로 저희가 지방자치단체가 설계가 돼 있는데, 실제 지방의회보다는 어떻습니까? 지방자치단체가 이거 권한의 크기 정도로 하면은 한 9대1 내지는 한 8대2 정도 될까요? 압도적이죠. 그래서 이제 뭐 제왕적 단체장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단체장의 권한이 대단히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제 하나의 권한이 뭡니까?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권한이죠. 그 다음에 뭐 인사권이라든가 각종 인허가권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다 단체장에 집중이 돼 있는데, 그래서 그 단체장이 갖고 있는 예산 편성 권한을 실제적으로 시민들한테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참여예산이기 때문에 그러한 뭐라 그럴까요? 정치 철학이라고 그럴까요? 그러한 부분에 대한 확고한 단체장의 의지가 대단히 중요하더라는 겁니다.